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오늘은 매니아님 아이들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화분들은 중고 화분이고요. 오늘 또 가격도 엄청 착하게 많이 준비했습니다. 조금씩의 흠집이 있는 부분도 있지만은 거의 새 거에 가까운 아이들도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주 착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또 예쁜 다육이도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에오니움이 좀 더 많이 나와 있고요. 대품 군생들 멋지게 잘 키우시는 분입니다. 자, 오늘 내주신 분은 로즈마리님이시고요. 010-6551-9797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 할로윈 철화고요. 35만원 나왔습니다. 와, 완전 대품입니다. 자, 이쪽부터 한번 보세요. 좀 촘하게 철화 엮여 있고요. 군데군데 생얼도 많이 나왔습니다. 자, 색감은 붉게 보여지고 있고요. 자, 전체가 수형이 약간 부채를 활짝 펼쳐놓은 것 같은 이런 모습입니다. 자, 물리에 있으니까 제가 돌려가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앞쪽이라고 지금 수형을 이렇게 잡았는데요. 앞뒤 없이 구분 없이 다 예쁩니다. 자, 이쪽도 한번 보세요. 와, 멋지지요? 자, 이렇게 딱 받쳐가지고 수형을 잡아놨습니다. 자, 이렇게 색감도 잘 들었고 완전 대품 화분도 크기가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가 35만원 나왔습니다. 2번 아놀드 군생이고요. 13만원 나왔습니다. 자, 얼굴이 좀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소인자나 유접고 그런 아이들보다는 얼굴이 좀 더 크게 생겼습니다. 자, 두수도 엄청나게 많고요. 자, 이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 와, 이렇게 가득 찼습니다. 화분도 크기가 이렇게 많이 큰 편이고요. 요거 13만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3번 블랙로즈고요. 65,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적심군생이고요. 전체가 한 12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6 잎장마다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윤기가 반짝반짝합니다. 자, 아주 건강하다는 증거겠지요. 자, 요렇게 전체 모습 보시고요. 그 다음 4번 안나금이고요. 47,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밑에 또 자구 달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수가 여러 개면서 색감은 빨갛게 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자연군생이고요. 자, 화분하고 포함해서 이런 모습이고요. 그 다음 5번 스타버스트고요. 47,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두수가 여러 개지요. 잎장마다 녹금 색깔이 다 들어가 있으면서 가장자리는 또 붉은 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6번 레드글로우고요. 58,000원 나왔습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앞쪽에 좀 작은 얼굴 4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 붉은빛 들어가 있고, 그리고 화분은 산토방분 큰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7번 수연이고요. 요거는 합식이라고 합니다. 29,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고 빨갛게 색감도 다 잘 올라 있는 편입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 1, 4분 같네요. 화분값 생각하시면 뭐 거의 뭐 화분값밖에 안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8번 매직잼 골드고요. 17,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는 여러 개 있고요. 초록 잎장에 가장자리 빨갛게 색감 올려주고요. 자, 요거는 소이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9번 핑크플로라 6두고요. 33,000원 나왔습니다. 이쪽 뒤쪽으로 큰 얼굴 3두가 있고요. 앞에 작은 얼굴 3두가 있고요. 색감 빨갛게 너무 예쁘죠? 자, 요거는 산토방분에 담아놨습니다. 10번 홍등 군생이고요. 35,000원 나왔습니다. 전체가 7두로 되어 있습니다. 자, 물이 조금 빠지긴 했습니다. 자, 군생으로 멋지네요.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눈이분인데요. 약간의 흠집이 있어서 이렇게 아주 착하게 냈습니다. 그 다음 11번 제스타 철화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여기 가운데로 생얼이 좀 있고요. 철화 엮여 있고 여기도 잎장마다 색감을 많이 올려 있는 편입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12번 여신철화고요. 90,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생얼이 있고 군데군데 철화도 있고요. 요것도 좀 촘하게 잎장 달아주면서 전체가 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색감을 보여주네요. 요거는 민공방 화분이고요. 그 다음 13번 홍매화고요. 29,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식물값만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큰 얼굴이 있고 옆에 좀 작은 얼굴 여러 개 있고요. 요거는 보시면 화분이 저기 뒤쪽에 보시면 전에 깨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화분값은 치지 않고 식물값만 해서 29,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14번 붉은 끝동철화고요. 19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에 큰 생얼이 하나 꼭 브루치 달듯이 이렇게 딱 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으로 철화 엮인 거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좀 촘하게 잎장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자, 붉은색 가지고 있고요. 또 화분은 민공방 화분 이렇게 큰 분에, 와, 크기가 엄청 큽니다. 자, 요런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15번 할로윈 철화고요. 18만원 나왔습니다. 자, 동글동글 생얼로 나오는 거 한번 보세요. 철화에서 생얼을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밥도 엄청 많고요. 자, 동글동글한 작은 얼굴들이 꽉 찼습니다. 자, 화분은 민공방 화분 큰 분에 담아져 있고요. 종이컵이 저 아래 보이지요? 그 다음 16번 녹수빙수금이고요. 95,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에는 좀 큰 얼굴이 있고요. 또 그 밑으로 작은 얼굴, 큰 얼굴 이렇게 다 섞여 있습니다. 녹금 있고 가장자리 붉은빛 살짝 들어갔고요. 자, 요거는 단빛 화분 같네요.
그 다음 17번 핑크 여왕이고요. 95,000원 나왔습니다. 자, 위쪽에 큰 얼굴들이 몇 개씩 있고요. 속에서 자구가 여러 개 나오고 있습니다. 요것도 핑크빛이 참 예쁘고요. 자, 요렇게 단빛 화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화분하고 이렇게 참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그 다음 18번 1월금이고요. 39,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 자, 잎장에 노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초록 이렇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자, 화분은 핑크빛 화분 좀 큰 분에 담아져 있지요. 자, 잎장하고 얼굴이 전부 밖으로, 화분 밖으로 나갈 정도로 사이즈가 좀 많이 큽니다. 그 다음 19번 백봉 군생이고요. 12만원 나왔습니다. 자, 15도 이상이라고 합니다. 와, 여기 위에서 한번 보세요. 얼굴이 큼직큼직한 아이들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뽀얀 분바르고 아래쪽으로 잎장에 색감을 제법 올려주는 편이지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화분이 예운분인데 이 정도 큰 화분이면 화분 가격만 해도 제법 높은 아이입니다. 20번 흑법사고요. 13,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 되네요. 한 10두는 되겠습니다. 자, 큼직한 얼굴들로 되어 있고 잎장 끝에는 또 붉은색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 자, 요거는 적심군생이고요. 그 다음 21번 파나메라고요. 59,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것도 한번 군생이고요. 가장자리에 큰 얼굴이 한 5두 들어가 있고요. 속에 작은 얼굴도 여러 개 있고요. 자, 요것도 물들었을 때 진짜 예쁜 모습 보여줍니다. 자, 화분도 크기가 제법 큽니다. 그 다음 22번 레드클라우스 철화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이쪽으로 생얼이 좀 있고요. 그리고 이쪽 끝에 철화가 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잎장 끝쪽에는 핏빛으로 색감이 좀 들어가 있는 편입니다. 자, 이 정도 크기 되고요. 그 다음 23번 멀로 군생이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이쪽 큰 얼굴 2개에 앞쪽에 작은 얼굴 4개, 전체 6도로 되어 있습니다. 뽀얀 분바르고 노랗게 색감을 보여주지요. 자, 요거 사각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24번 로스코프고요. 29,000원 나왔습니다. 자, 위쪽에 큰 얼굴들이 있고요. 그 밑으로 자구를 군데군데 다 달아주고 있네요. 자, 색감은 자주빛 나오고 있고요. 요거는 인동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5번 캐시미어 바이올렛 철화고요. 39,000원 나왔습니다. 자, 군데군데 생얼도 좀 보이고요. 요거는 아직 철화가 더 많은 것 같네요. 잎장이 좀 촘하게 엮여가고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전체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26번 유적복 군생이고요. 33,000원 나왔습니다. 자, 잎장을 싹 오므려 가지고 동글동글 지금 요렇게 얼굴을 많이 닫고 있는 편입니다. 자, 잎장 끝에는 붉은 빛도 제법 많이 들어갔고요. 자, 화분하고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27번 댄섬이고요. 11만원 나왔습니다. 자, 목대 좋다고 이렇게 메모되어 있죠. 밑에 목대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 분재처럼 멋지게 담아놨습니다. 그리고 화분과도 잘 어울리고요. 자, 잎장들도 이렇게 많이 담겨 있고요. 요거 꽃 피면 또 꽃이 너무 예쁜 그런 모습이지요. 그 다음 28번 괴마옥이고요. 39,000원 나왔습니다. 자, 가운데 목대가 키가 크게 쭉 올라갔고요. 자, 위에 이렇게 잎장 달아주고 위에서 보시면 아래쪽으로 자구 한번 보세요. 자구도 엄청 많이 달았습니다. 자, 화분은 흑매음분에 담아놨고요. 29번 구감용이고요. 12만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나무 모양처럼 이렇게 갈라진 것처럼 되어 있지요. 이렇게 다섯 방향으로 등껍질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분은 요거 숨쉬는 화분이라고 합니다. 여기 위로 줄기는 지금 쭉 올리고 있는 중이고요. 자, 전체 모습 보시고요. 그 다음 30번 당금철화고요. 49,000원 나왔습니다. 자, 생얼도 있고 철화도 있고요. 작은 잎장들이 쫌쫌하게 모여 있습니다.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 잘 들어갔습니다. 자, 요거는 설화분이고요. 이제 31번부터는 모두 화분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31번 다운분이고요. 지름 15, 높이 15짜리 요거 45,000원 나왔습니다. 자, 크게 한번 보세요. 자, 다리에 여기 다운 적혀있고 앞에 꽃장식이 화려하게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 32번. 자, 이 아이도 지름 15에 요건 높이가 살짝 더 높네요. 16입니다. 45,000원입니다. 자, 앞에 이렇게 꽃장식하고 보시고요. 자, 크기는 종이컵하고 한 번 더 비교하시고요. 33번. 자, 여기는 담쟁이 화분이고요. 20만원 나왔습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넓은 사각형이고요. 자, 내경이 21, 가로로 21, 높이가 22 나옵니다. 자, 담쟁이 분은 가격이 꽤나 나옵니다. 자, 요거 돌려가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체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굽의 요 부분은 처음 살 때부터 요래 가지고 금액을 조금 더 착하게 받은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지금 가격을 착하게 내서 20만원 나왔습니다. 자, 이 정도로 큰 아이고요. 34번 해인성분이고요. 43,000원 나왔습니다. 가로로 12, 높이가 19 나오고요. 자, 요거는 보시면 여기 잎장 끝에 살짝 표시가 잘 안 날 정도로 아주 작게 조금 깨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가격을 엄청 착하게 낸 겁니다. 자, 요거 공방분이고 가격이 꽤나 높은 아이인데 요렇게 나왔습니다. 자, 43,000원이고요. 그 다음 35번 지름 19, 높이 22짜리 요것도 해인성분입니다. 요거 9만원 나왔습니다. 입구가 19, 높이가 22, 상당히 큰 아이죠. 자, 초록색 유약을 발라서 이렇게 멋지게 앞에는 보리삭처럼 이렇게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 키가 큰 아이 대품입니다.
그 다음 36번. 자, 여기 모양이 이렇게 가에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아이 이렇게 3개에 12,000원 나왔습니다. 사각이 하나 있고요. 둥근 분이 2개 있습니다. 약간 높이가 살짝 낮은 아이입니다. 자, 중고분이라서 개수가 많기 때문에 일일이 사이즈는 다 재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37번. 자, 여기는 수목분인데요. 2개에 37,000원 나왔습니다. 직사각형 모양이고요. 이렇게 길쭉하게 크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약간 녹빛 나는 요 아이하고 핑크빛 나는 아이하고 이렇게 두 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37,000원 나왔고요. 38번 여기는 두 개에 5만원인데 두 개에 35,000원 나왔습니다. 요거는 여우분이고요. 자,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되어 있는 아이고요. 자, 앞에 모양 한번 보세요. 이렇게 세로로 고리진 요런 모습이고요. 여우분은 한때 엄청 가격이 나갔던 아이입니다. 요거는 물마름이 좋고 다육이 키우기 아주 적합한 화분이죠. 그 다음 39번. 자, 여기는 4개에 39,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우분이 크고 작고 이렇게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흑누리분이 크고 작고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이렇게 4개에 39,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우분 가격이 좀 있습니다. 이 정도 크기 같으면 금액 좀 나가지요. 그 다음 40번. 여기는 두 개에 6만원인데 42,000원 나왔습니다. 둘 다 둥근 분이고요. 자, 여우분이 또 밑에 이렇게 생긴 아이. 위에만 유약 부분이 있고 여기도 그렇습니다. 위쪽만 유약이 이렇게 표시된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42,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1번 두 개에 35,000원 나왔습니다. 이것도 여우분이고요. 자, 위쪽에만 이렇게 유약이 발린 상태고요. 아주 가볍고 얇게 빚어서 식물 키우기에는 요거 참 물마름도 좋고 괜찮습니다. 그 다음 42번 두 개에 5만원인데 35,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우분이고요. 자, 요것도 둥근 분으로 두 개 준비했습니다. 자, 앞에서 보시면 여기 밖에 만져보시면 약간 유약이 없어서 까실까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 다음 43번 두 개에 42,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둥근 분으로 되어 있고요. 자, 위쪽에만 유약이 발라져 있고 아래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여우분 물마름이 아주 좋은 아이죠. 그 다음 44번 여기는 두 개에 3만원 나왔습니다. 둥근 분 하나, 사각분 하나 이렇게 짝을 지웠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자, 요것도 다 물마름이 좋은 그런 아이죠. 그 다음 45번 여기는 10개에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 모습 한번 보세요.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기는 너무 시간 걸릴 것 같고요. 자, 뭐 수입분도 있고 우리가 일반분도 있고요. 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좀 가격이 좀 나가는 아이고요. 자, 사각분, 긴 분과 넓은 분도 섞여 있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전체가 10개, 10개에 23,000원 나왔습니다. 한 개 2,300원 주고 사기가 그래도 좀 괜찮은 거죠. 이 정도면 가격 좋고요. 개수도 많습니다.
그 다음 46번 8개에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사각분 조금 키가 큰 요런 아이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요 아이도 하나만 해도 금액이 조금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요렇게 있고 여기는 작아도 금액이 나가는 아이. 자, 요렇게 해서 8개에 23,000원 나왔습니다. 47번 여기는 8개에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포개진 아이도 있습니다. 요거는 소아트 화분 같고요. 자, 요렇게 한번 보세요. 화분이 크기도 괜찮고요. 거기다가 긴 사각도 있고, 자, 요렇게 해서 이 정도로 여기가 보편적으로 화분이 괜찮네요. 자, 요렇게 해서 8개에 23,000원입니다. 그 다음 48번 여기도 8개에 23,000원 나왔네요. 자, 요렇게 한 개 한 개 일일이 소개 못 드리는 거 요렇게 좀 감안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래쪽에는 크기가 좀 좋고요. 자, 요렇게 쭉 지나갈 때 하나하나 꼼꼼히 한번 보시고요. 또 요것도 가격이 조금 더 있는 아이고요. 자, 요렇게 해서 8개에 23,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9번 여기는 9개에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밑에 아이도 이렇게 먼저 한번 보시고요. 자, 이렇게 약간 크기가 괜찮은 아이, 요런 아이들도 한 3개 있고요. 요거는 느낌이 가장자리가 약간 도인도분 느낌이죠. 자, 요렇게. 그리고 좀 작고 귀여운 아이도 들어가 있네요. 자, 요렇게 해서 9개에 23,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0번 8개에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조금 넓은 아이도 있고요. 또 사각도 있고, 자, 요 아이는 또 금액이 조금 더 나가는 아이 같네요. 자, 요렇게. 요거는 라인 공방 같기도 하고요. 자, 요렇게 해서 또 요거는 토도의 화분 같기도 하고요. 자, 요렇게 8개에 23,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1번 8개에 23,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약간 키가 조금 높은 원기둥 모양도 있고요. 자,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고요. 여기 그 다음에 또 납작한 요런 아이도 있고요. 요거는 가장자리 깨짐이 아니고 모양을 요렇게 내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좀 큰 아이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전체 8개 23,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2번 9개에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키가 살짝 높은 요런 아이도 있고요. 자, 요 아이도 있는데 요 아이도 금액이 조금 더 나갈 아이고요. 자, 요렇게 또 두 개 더 보시고, 요거는 예운분 같아 보이기도 하고요.
자, 이가분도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9개에 23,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3번 9개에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하나 다 상세하게 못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지나갈 때 자세히 보시고요. 자, 이런 사각분도 있고 타원형도 있고요. 자, 요렇게 해서 9개입니다. 요거 23,000원이고요. 그 다음 54번 자, 8개에 23,000원 나왔습니다. 여기는 조금 넓은 아이가 또 2개 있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도 있고 사각 요런 아이도 있고요. 자, 앞에까지 요렇게 다 해서 8개에 23,000원입니다. 그 다음 55번 자, 여기도 8개에 23,000원 나왔네요. 자, 요거는 요거 하나만 해도 금액이 좀 나가는 아이인데 여기 들어와 있네요. 자, 요 아이 있고 그 다음에 조금 큰 아이도 있고요. 타원형도 있고, 자, 요렇게 쭉 훑어서 요만큼 8개에 23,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8번 여기는 3개에 19,000원 나왔습니다. 자, 꽃 모양이 그려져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 1개에 15,000원 돼 있죠. 자, 중고분이라고 아주 착하게 냈습니다. 자, 요렇게 3개 요렇게 해서 19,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9번 여기는 4개에 19,000원 나왔습니다. 또 키가 살짝 높은 요런 아이도 있고요. 자, 요런 아이도 들어가 있고, 요런 사각분에 요건 또 나래분이네요. 자, 요렇게 해서 4개에 19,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0번 여기는 5개에 17,000원 나왔습니다. 자, 직사각분이 길쭉한 게 하나 있고요. 또 둥근 분이 요런 아이 2개, 또 요런 아이 2개, 요건 또 도인두분 좀 같아 보이네요. 자, 요렇게 5개 해서 17,000원 나왔습니다. 61번 4개에 27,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좀 작은 아이 2개 같은 모양끼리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2개는 미소분인데 미소분은 금액이 좀 나갑니다. 자, 요렇게 섞어 가지고 4개에 27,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2번 여기는 4개에 19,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정수분이고요. 정수분 2개만 해도 이 금액이 넘겠죠. 자, 근데 보시면 이쪽 부분에 작은 실금이 있습니다. 보일 듯 말 듯 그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또 전혀 문제 없는 것 같고요. 자, 정수분 예쁜 아이죠. 그 다음에 앞에 좀 작은 아이 2개 해서 이렇게 해서 19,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3번 여기는 꿈공방분 2개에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약간 큰 아이 요런 아이가 하나 있고요. 또 조그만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요거 조그만 아이만 해도 몇천 원씩 넘어가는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2개 15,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4번 4개에 3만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토우인형 화분 요거 하나만 해도 금액이 좀 나오겠습니다. 자, 요런 아이에다가 또 여기 육각형 모양 화분이 있고요. 또 이 아이도 좀 특이하게 생겼고요. 자, 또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습니다. 요거는 라꾸분 같아 보이고요. 자, 요렇게 4개에 3만원 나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